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자, 오늘 제가 캐리프로토콜 한번 잡아드릴 건데, 자, 보시면, 자, 게임 흐름을 방해하는 방해적인 광고에 지쳤나요? 이제 캐리 프로토콜은 이를 바꾸는 임무를 수행하고 있고, 우리는 혁신적인 접근 방식이 어떻게 게임 광고를 방해가 아니라 게임 경험의 원활한 일부로 만드는지 한번 알아보세요. 짜증나는 광고와 영원히 작별하고 더 많은 정보를 한번 찾아볼 수 있게 만들어 드리고 있는 건데, 자, 조금 더 내일 보면, 자, 게임 프로토콜 이런 글을 게시했어요. 자, 오랜 시간 기다려주셨고 지속적인 지원에 감사드립니다. 캐리는 커뮤니티가 옹호하고 있는 웹3 게임 인프라로 함께 레벨업하고 있는 건데, 얘네가 하나의 거대한 뭘 만든다? 이 플랫폼을 지금 준비 중이기 때문에 저는 앞으로도 이제 아시겠지만 2월달은 누가 주도를 했죠? 아시겠지만 AI. 자, 이 테마가 주도를 했어요. 그러면 여기서 자금이 빠지면 어디로 들어온다? 바로 웹3 쪽으로 지금 들어올 거라 말하고 있는 건데, 이 캐리 프로토콜은 아시겠지만 ERC20 기반이죠. ERC20. 자, ERC20이 뭐죠? 바로 이더리움의 기반이 되는 토큰들인데, 그러다 보니까 얘네가 지금 웹3로 변하고 있고 ERC20의 기반이다 보니까 지금 시장에서 엄청난 폭등을 보여주고 있는 건데, 자, 이 점을 명심하시고 한번 차트를 보시면, 자, 캐리 프로토콜이 정말 엄청난 급등세가 나와주고 있죠. 자, 지금 7월부터 지금 어디까지? 오늘 고가인 10.92까지 정말 대략적으로 60%가 넘는 정말 엄청난 펌핑이 나고 있고, 지금 업비트 기준으로 지금 상위 1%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상승률 1위를 기록하고 있고, 거래대금 또한 지금 엄청나게 붙어주면서 정말 캐리 프로토콜이 웹3로서의 지금 다시 한번 펌핑을 준비하고 있다, 이 말을 해도 과언이 아닌데, 더군다나 얘네가 이제 웹3로서 지금 프로젝트까지 처음 언제 발표하죠? 3월달에 발표가 되기 때문에 지금 그 기대감으로 정말 엄청나게 올라가고 있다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인데, 자, 그럼 프로젝트를 공개하기 전에 제가 운영하고 있는 계좌복구 프로젝트를 보시면, 자, 드디어 저와 함께 계신 분이 1306명, 정말 많은 분들이 저희를 사랑해주시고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가 이제 1월달부터 2월달까지 복구 프로젝트의 수익률인데 보시면 데일리 수익률 저희가 218% 수익 내드렸고, 자, 월드코인을 저희가 154%, 더그래프를 90%, 뭐 스위코인 59%, 세이코인 뭐 아시겠지만 선물 포지션, 롱 포지션 잡아드려서 700% 가까이 수익 먹여드렸는데, 이 말은 저희가 시장을 거스르지 않고 저희가 시장과 함께 수익을 먹여드렸다고 이렇게 표현이 될 것 같은데, 이제 아시겠지만 정말로 대상승장이 왔어요. 그럴 때 내가 시장의 흔들림에 상관없이 안전하게 정말로 수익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번호 010-9064-7244 문자로 캐리. 자, 문자로 캐리 딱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주신다면 지금 왼쪽에 보고 계신 이 계좌복구 프로젝트의 링크와 비밀번호 보내드리면서 최대한 안전하게 수익 볼 수 있게 저 김프로가 바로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까먹지 마시고 캐리 두 글자 문자로 보내주시고, 가끔은 그런 분도 있어요. 제가 코인 시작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자료라든지 시장 먼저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자, 보시면 제가 직접 저 혼자 운영하는 건데 급등 종목이나 상장 종목 잡아드리는 것, 즉 알트 갤러리예요. 자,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은 이제 아시겠지만 시총도 크고 매매하기 힘들어요. 하지만 이런 알트코인들을 여러분께서 충분히 수익 볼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알트 갤러리라는 곳을 만들었고, 자, 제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주요 지표라든지 시장 관련된 걸 잡아드리면서 최대한 여러분께서 정보를 먼저 얻어갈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제가 이제 고정 댓글에 어떤 걸 달아드린다? 바로 텔레그램 링크를 달아드릴 거예요. 그러면 클릭하시면 입장 요청이 되실 거고, 이 번호 010 010-9064-7244 지금처럼 캐리 또는 복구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신다면 제가 문자와 번호 확인한 이후에 입장승인 도와드릴 거고, 사칭 및 광고 그리고 금품 요구를 아예 방지하기 위해서니까 이 점은 꼭 명심하셔가지고 문자 복구 또는 캐리 두 글자만 문자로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캐리프로토콜 보기 전에 지금 제가 지표를 하나 갖고 왔어요. 자, 바로 미국의 1월 PCE 물가 지표인데 지금 2.4% 상승했고 전문가 예상치에 정확하게 부합하기 때문에 지금 시장이 이게 굉장히 중요한 지표인 건 아실 건데 시장이 흔들리지 않고 오히려 차근차근 더 상승을 준비하고 있는데, 자, 내용을 조금 더 보시면 자, 나왔죠. 자, 미국의 1월 개인 소비 지출 바로 이 PCE인데 가격 지수가 전년 동월 대비 2.4% 올랐다. 자, 1월 소비자 물가 지수가 깜짝 반등해서 시장 좀 놀라겠지만 이번 미국 중앙은행이 더 중요한 지표로 여기는 이 PCE가 완만한 둔화세로 이어가고 있다는 평가인데, 보시면 지금 얘네가 아시겠지만 이제 9월달부터 이제 살짝 살짝 꺾기 시작해서 지금 2.4까지 내렸죠. 하지만 시장이 예상하고 있기로는 적어도 어디까지 1점대 후반까지 나와야지 얘네가 뭐란다? 금리 인하를 지금 상의해볼 수 있을 정도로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께서 이 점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리고 여러분께서 지금 이 지표도 굉장히 중요하니까 좀 알아도 해서 제가 바로 올려드렸었고, 자, 이어서 비트코인도 같이 보시면, 자, 비트코인 지금 엄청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 종목이겠죠. 자, 물론 이 녀석이 정말로 잘 올라왔고 하지만 저는 앞으로도 얘가 더 기대되는 게, 자, 3월달에는 뭐가 있죠 아시겠지만 이제 알트코인들의 대장 이더리움의 ETF 승인 여부가 달렸습니다. 자, 4월달에 뭐가 있죠? 반감기 있죠. 그리고 5월달에 뭐가 있습니까? 자, 금리 인하가 나올 가능성이 제가 높다고 한번 말씀드렸는데 이것들만 봤을 때 비트코인은 어디까지 1억 그 이상까지도 엄청난 펌핑을 할 수 있는 게 이 비트코인이고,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먼저 떡상하고 올라가면 그 뒤를 누가 따라간다? 바로 이런 알트들이 아시겠지만 이렇게 불장이 오면 적어도 300%에서 많게는 400% 떡상할 수 있는 구간이 올 거니까 제가 여러분께 절대로 매도하지 말라는 것들, 굳이 캐리 프로토콜이 아니어도 돼요. 여러 가지 종목들을 지금 매도하지 않아도 된다는 것들은 악재가 있는 것들, 뭐 썸싱처럼 뭐 말도 안 되는 상폐 악재가 있다 이런 애들이 아니라면 충분히 얘네가 반등 주고 수익 볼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여러분께서 지금 잘 잡고 있는 이런 보시면 바닥에 잘 잡고 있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께서 고점까지 천천히 올라갈 거 아닌데 내가 지금 단지 한번 흔들리고 있고 조정, 횡보 오래 한다고 해서 매도할 이유가 전혀 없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고, 자, 이 점을 명심하시고 캐리 프로토콜을 보시면, 자, 캐리프로토콜 오늘 가격은 11.90 그리고 35% 정도 떡상하고 있죠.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업비트에서 상승률 1위를 차지하고 있는데 얘네가 이 근거 없는 말도 안 되는 근거가 없이 그냥 떡상하는 게 아니라 이제 아시겠지만 웹3라든지 뭐 3월달 프로젝트라든지 정말 먹을거리가 있는 상태에서 떡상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정말 여러분께서 많은 분들이 문의 주셨던 게 캐리프로토콜 떡상하는데 이거 지금 매수해도 되나 하시면 저는 아직까지 조금 더 관망했으면 좋겠어요. 자, 정말로 이제 테마가 살짝 살짝 바뀌고 있죠. 자, 아시겠지만 어디 쪽으로 오고 있다? 바로 웹3 쪽 관련된 애들로 차근차근 넘어오고 있고, 물론 솔라나 제외하고도 뭐 지금 세타퓨엘, 스톰엑스, 네임 이런 애들 정말로 테마 타고 지금 이제 순환되면서 올라오고 있는 거기 때문에 완벽한 호재, 즉 3월달에 말씀드렸던 호재가 나온 게 아니기 때문에 이 캐리 프로토콜은 조금 더 관망하셨으면 좋겠고, 정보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얘가 시가총액이 높은 애가 아니에요. 지금 보시면 1100억에서 1200억 왔다 갔다 하는 애기 때문에 시가총액이 높지 않죠. 이 말은 시장과 함께 흘러간 가능성이 정말 높다는 거기 때문에 제가 정말로 좋은 종목 많아요. 웹3라든지 정말 좋은 종목들이 많은데 여러분께서 급등하는 종목에 내가 야 이거 급등해 그러면서 올라타는 건 조금 늦다고 생각하고 있고 저점에 매매할 수 있는 기회 주는 코인들 정말 많으니까 혼자서 panic buy panic sell하지 마시고 앞으로도 저와 함께하면서 여러분께서 안전하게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까지고 저는 앞으로 더 좋은 영상, 더 좋은 종목으로 여러분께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